오늘은 6월 29일 됐습니다. 우리 매아리 친구들이 한 달 정도 됐나요? 태어난 지. 이제는 제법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직까지는 어미 품속에서 이렇게 같이 어미하고 다니는데 덩치도 많이 자랐고요. 다리 굵기도 보니까 아주 굵어졌고 깃털이 어른 깃털처럼 이렇게 날개가 났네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두 마리는 안 보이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아주 건강하게 잘 컸습니다. 아직 녀석들이 뿔이, 저 벼슬이 아직 안 나와서 암컷, 수컷을 이렇게 구분하기는 좀 그렇고, 제법 이제 어른 닭 모습을, 그 모양을 좀 갖추은 것 같아요. 그죠? 이쪽으로 오면 두 번째, 금방 지난주에 부화시켰던 병아리들 있습니다. 아, 여기 모여있네요. 여기 나머지 친구들, 6마리니까. 그죠? 여기에 검은 두 마리가 더 있고 다 살았네요. 예. 건강하게 메아리들이 살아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금방 부화시켰던, 저희 집에서 부화시켰던 병아리들이 한 10마리 정도 되는데, 8마리에서 10마리 정도 되는데, 아유, 엄마한테 가고 싶은데 못 가가지고, 아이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이고, 이런, 엄마는 닭장 속에 있고 길을 못 찾아가지고.
아이고, 짠아. 이러다 끼겠다. 엄마 품으로 좀 돌려보내줘야겠네요. 아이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라. 자, 너희들도 자, 너도 여기 들어가라. 또, 아우, 이렇게 소복하게 있네. 이리 가라, 이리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거라. 이쪽으로 가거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거라, 이쪽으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여기 못 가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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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기 새끼를 어찌 할까 싶어서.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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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습니다. 모두 집으로 엄마 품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